기분이 꿀꿀할 때 단순히 쉬는 것 말고 음식으로도 기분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기분을 좋아지게 하는 음식과 반대로 우울하게 만들 수 있는 음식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분을 끌어올려주는 음식 3가지입니다. 첫째, 초콜릿. 카카오에 들어있는 테오브로민과 세로토닌이 뇌를 자극해 기분을 안정시켜줍니다. 그래서 힘들 때 달콤한 초콜릿이 당기는 거죠. 둘째, 견과류. 특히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 기능을 돕고 우울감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작은 한 줌이 기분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바나나. 바나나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바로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을 만드는 재료입니다. 그래서 바나나 하나만 먹어도 기분이 조금 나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기분을 더 나쁘게 만드는 음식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패스트푸드와 단 음식이에요. 이런 음식들은 순간적으로 혈당을 올려 잠깐 기분을 좋게 만들지만 곧 혈당이 떨어지면서 더 큰 피로감과 우울감을 느끼게 합니다. 또한 기름지고 가공된 음식은 뇌의 염증 반응을 일으켜 장기적으로 우울감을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기분이 꿀꿀할 때는 달콤한 초콜릿이나 바나나, 그리고 견과류 같은 음식으로 뇌를 충전해 보세요. 하지만 패스트푸드와 지나친 단 음식은 오히려 기분을 더 떨어뜨릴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 더 많은 건강 꿀팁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